자전거라고 자전거. 가자고 우리. 유진고 자전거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구나. 우리 가자. 날 따라와. 이쪽이야. 우리들은 자전거라고. 뿅! 내가 더 먼저 가야지. 뿅뿅! 이거 너무 쉬운걸? 뭐야! 떨어졌어! 어이, 깜짝 속았잖아.
이렇게 방심을 하면 안 되지.
맞아, 방심한 거야. 실력으로는 아빠가 못 깰 수가 없지. 가자고. 숑숑. 요 화살표 또 먹고. 뿅뿅뿅뿅. 가자고. 저 앞에 있는 유진이를 따라잡아야지. 뿅뿅. 근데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너무 쉬운 거, 아, 실수다.
우리 자전거들한텐 이런 건 식음죽 먹기라고. 숑. 아야, 아야. 좋았어. 점프도 하는 자전거라고. 숑숑, 숑숑. 어, 뭐야?
아이, 실수다.
아야, 아야! 아빠는 안 떨어졌지. 그냥 막 달려오면 돼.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 치웠어.
아빠는 저거 맞아도 안 떨어지던데. 슝슝.
아니, 이렇게 밀어지잖아.
아빠는 안 밀어지더라고. 힘이 좋아서 그런지. 쭉 가. 그렇지. 오케이. 슝슝, 슝슝. 벌써 16%야. 자전거 슝. 어디 보나. 보이지도 않네, 이거. 대체 얼마나 뒤에 있길래 보이지도 않는 거야? 응? 아, 보인다. 유진고 자전거. 아이고, 요런 실수라다니. 내가 먼저 가야지. 슝슝. 오, 그냥 가진다. 나는 힘이 좋아서 그런가 저거 부딪혀도 안 떨어져. 신기하네. 어, 뭐야? 여기 쉬는 곳인가? 빠샤. 아무것도 아니네. 좀, 그렇지, 그렇지. 아야야야야야야야, 떨어졌다. 힝. 조심조심 가야지. 방심하지 말고 말이야. 요령을 알았어. 요렇게 가는 거야. 왼쪽 오른쪽 돌아가면서 가면 돼. 한번 왼쪽 갔으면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점프하면 되는 거야. 쭉 왔다. 유진고 자전거
아, 중간으로 가려 했는데 너무 어렵.
중간으로 가지 말고 왼쪽 오른쪽 가면 돼. 그럼 하나도 안 어려워. 21%. 숑숑.
22%. 뚱뿡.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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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23%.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게 천천히 쫓아가면 돼. 하지만 유진파파 먼저 가겠어. 파시엔시아가 없으니까 말이야. 붕붕. 아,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기다리는 게. 응? 유진이가 쫓아온다고 이러면 안 돼. 힝. 그렇게, 아야야야, 아빠도 떨어졌다. 그렇게 가면 더 빨리 가겠는걸? 꿀팁을 알았어. 알려줘서 고마워, 유진고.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구나.
아, 아니.
왜?
먼저 꿀지 말고 가버리면 어떡해.
유진고가 알려준 꿀팁인데? 그쪽으로 쭉 가니까 되더라고.
너무해.
나 여기서 기다릴게.
응, 기다려.
아, 여기서 기다릴게. 에헤, 그럼 유진파파가 유진고를 다시 따라가 볼까요? 유진파파 손바닥 아니겠죠? 얼마 못 갔을 거. 아야야야야! 유진파파 손바닥 아니죠? 얼마 못 갔을 거예요. 히히. 역시 제 생각이 맞네요.
얼마 못 갔어.
아야, 아야야야야야, 이건 실수예요.
아! 그거 엄청 쉬운데.
아야!
꿀팁 있는데.
아유, 이거 조금 쉬다 와서 그런가 잘 안 되네요. 하지만 걱정 말아요.
그 엄청 꿀팁 있는데.
아야야야야야야.
엄청난 꿀팁.
아야야야야, 이거 왜 그러죠, 유진파파가?
엄청난 꿀팁인데. 알려주기 싫은데.
유진파파도 그런 꿀팁을 찾아낼 수 있어요. 요 사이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야야야야야야야.
더 꿀팁 있었는데.
이 유진파파가 너무 점프를 실력이 좋아서 그런가 한꺼번에 너무 많이 가네요. 아유, 요건 어떻게 갈까요? 아유, 유진고는 지금 31이에요. 이렇게 쉴 시간이 없어요. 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알았지? 내가 30일인 거?
유진파파가 유진고에 대해서 모르는 게 있겠어요? 다 안다고요. 아야야야야야. 아, 그냥 점프해서 가야 돼. 아예 그냥 점프하면 안 돼. 슝, 슈, 아야야. 아니, 이거 왜 이러죠 갑자기? 유진파파 실력이 줄었나? 그럴 리가 없죠. 슝, 엄청난 스피드로 가겠어요. 이제 유진고를 쫓아갈 거예요. 막 달려갈 거예요. 앞만 보고 달려갈 거예요. 오, 왔어요. <laughs> 역시.
무슨, 아!
봐봐요. 유진파파가 유진고를 앞질러 가잖아요. 아야야야야야. 오, 저 뒤에 쫓아오네요. 안 돼요. 안 돼요. 요 사이를 더 먼저 가야 돼요. 아야야야, 나 떨어졌어요. 여러분이 응원해 주셔야 유진고를 이길 수 있어요. 그래요. 좋아요.
여러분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엄청 빨리. 안 돼, 진짜.
<laughs> 아야야야야.
자, 이렇게.
쑥 가야지. 앞만 보고 쑥 가야지. 오, 잘됐다, 잘됐다. 어디 뒤에 오나 볼까요? 아유, 보이지도 않네요.
계속 떨어졌어.
유진고는 지금 33이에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면 어쩔 수가 없죠. 유진파파가 먼저 가야죠. 유진파파는 엄청난 꿀팁을 알거든요. 슝 36. 아야야야야야.
진짜, 진짜 너무,
오이, 안 돼. 쫓아오고 있어요, 유진고가. 안 돼요.
진짜 너무해.
아유, 너무 하긴요.
이렇게 많이 가놓고서!
<laughs> 유진파파 실력이 좋은 걸 어쩌겠어요.
많이 가놓고서.
안전하게 가야죠. 슝슝. 좋아요, 좋아. 오, 이거는 스피드로 가는 거예요. 그쵸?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유진고를 조금 기다려 볼까요? 오, 쫓아오네요. 아이고, 역시 기다려줘도 못 쫓아오네요.
아,
그럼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야야야야, 실수예요, 실수. 응, 응. 영차, 영차. 어이, 안 돼! 유진고가 앞에 갔어요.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이제 먼저 가야죠.
방심하면 안 돼?
유진파파는 방심이란 단어를 몰라요. 이렇게 가거든요. 좋아요. <laughs> 오, 여기로 가는 건가 보다.
방심이라는 단어를 모르는 것은 유진파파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방심이라는 것을 알려주지.
아유, 유진파파한테 방심을 알려준다고요. 어디 보겠어요. 그 정도 실력이 있는지 말이에요. 아야야야야, 위에서 떨어졌어요.
이렇게 방심이 되는 거야.
그냥 쭉 가면 돼요. 아하. 오, 멈추지 않고 계속 가네요. 속도가 더 빨라져요. 멈추지 않으니까. 오, 오,
멈추지 않는다.
오, 아우, 아우, 이렇게 빠르게 하니까 재밌네요.
그런 꿀팁을 그런 꿀팁을 알려주다니.
<laughs> 알아도 아무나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고맙네, 고마워.
아야야야야.
47%네요, 아빠는. 아이, 50까지만 가서 조금 쉬어야겠어요.
아직 조금만 가야 돼. 아, 아직도
47, 오케이, 좋아요. 아야, 좋아요.
47까지 갔단 말이지. 내가
48이에요. 슝!
기분 나쁨을 알려주마.
40. <laughs> 어디 알려줘봐요. 50이에요, 50. 아우, 조금 쉬어야겠어요, 저기 가서.
그래, 알려주마.
저 여기서 조금 쉬어야겠어요. 아이고, 다리가 아프네요.